건강한 토양을 위한 올바른 선택. 토양의 영양제 퇴비. 잘 고르고 계신가요? 매장에서 추천하는 제품을 주로 사죠. 브랜드 보고 결정하는데요. 제조월일 보고 신선한 퇴비를 삽니다. 퇴비는 어떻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처음 밥 만들 때 듬뿍 넣어주죠. 작물이 힘이 없어 보이면 수시로 줍니다. 1, 2년씩 더 놔뒀다 씁니다.
수분이 많은 것은 사용하기도 불편할 뿐만 아니라 물을 비싼 값에 사서 퇴비라고 시용하는 것이기 때문에 좋지 않은 퇴비입니다. 셋째, 완전히 발효되어 썩은 퇴비를 골라야 합니다. 이런 퇴비는 원료가 무엇이든 대체로 검은색을 띠고 원료의 형태가 남아있지 않거나 남아있더라도 손가락으로 비비면 쉽게 부서집니다. 넷째, 불순물이 섞이지 않아야 합니다. 손으로 만져서 까칠까칠한 흙이 섞인 것 같은 느낌이 있을 땐 퇴비 한 줌을 쥐어서 물에 넣어보면 유기물이 아닌 것은 물에 가라앉게 되므로 쉽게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물에 가라앉는 불순물이 적을수록 좋습니다. 좋은 퇴비 잘 선택하셨나요? 그럼 이제 퇴비를 작물에 맞게 지혜롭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밭마다 그리고 작물마다 필요한 퇴비의 양은 각각 다릅니다. 따라서 재배할 밭의 영양 상태를 알 수 있는 비료 사용 처방서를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이 비료 사용 처방서는 흙토람 사이트에 접속해 바로 확인하거나 재배할 땅의 흙을 채취해 시군 농업기술센터에 분석을 의뢰하면 수일 안에 토양 검정 결과를 모바일 문자 서비스로 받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발급받은 처방서에는 퇴비 외에도 다양한 화학 비료 성분까지 포함돼 있어 좀 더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적정량의 비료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퇴비를 사용할 때는 작물의 종류에 따라 시용 시기가 조금씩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파종 또는 옮겨 심기 1, 2주 전에 전층 시비를 하고 경운과 로터리 작업을 해 흙과 잘 섞어줍니다. 토양의 영양제라 불리는 퇴비. 하지만 퇴비는 얼마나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진다고 하는데요. 국립농업과학원 자료에 따르면 비료 사용 처방서를 이용해 좋은 퇴비를 적정량 사용한 결과 경영비와 작물의 생리장애 비율이 크게 감소하는 결과를 얻었습니다. 한마디로 꼭 필요한 곳에 적당한 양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요. 농업인 여러분, 이제 인증받은 잘 부숙된 퇴비를 사용해서 풍년의 기쁨을 누려보세요.